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 DSBA 연구실 석사과정 이유경입니다. 오늘 발표는 How Contextual are Contextualized Word Representation이라는 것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논문 선정 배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후 paper review, 그리고 간단한 실험과 그에 대한 결론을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논문 선정 배경입니다. 논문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Contextualized Word Representation이 얼마나 문맥적인가를 어, 분석하고 실험을 진행하는 논문입니다. 따라서 이 제목을 봤을 때 굉장히 흥미로운 논문이라 생각을 했고 어, 논문을 읽으면서 세 가지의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이 contextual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어, 워드투벡이나 GloVe로 알고 있는 static한 representation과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논하는 부분이고, 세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는 contextualized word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내는 유명한 모델인 BERT와 ELMo 그리고 지피티투를 각각 비교하는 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세 번째 포인트라 생각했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text representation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text representation을 표현하기 위한 가장 기초적이고 직관적인 아이디어는 bag of words 같이 count base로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워드투벡이나 GloVe 같이 distributed 된 어, representation을 생성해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distributed representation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조금 더 universal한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내는 BERT와 지피티로부터 만들어지는 representation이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어, 워드투벡과 GloVe 같은 representation을 static한 representation이라 표현을 하고, BERT와 지피티에서 생성되는 universal한 representation을 contextual represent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두 가지의 차이에 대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 static한 representation 같은 경우는 하나의 단어는 싱글 벡터로 존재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따라서 단어를 나타내는 벡터가 변하지 않고 어떤 문장에서라도 똑같은 벡터를 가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contextualized 된 representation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흔히 dynamic한 representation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는 문맥에 따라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개의 벡터를 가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다의어의 경우에 static한 representation보다 유연하게 문맥에 따라서 이 단어의 의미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반영할 수 있는 representation입니다. 따라서 조금 더 유연하게 텍스트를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실제로 downstream task에서 더 좋은 성능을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논문을 선정했던 이유는 어, static한 word embedding 자체가 contextualized word representation으로 바꾸어 주었을 때 대부분의 NLP task에서 성능이 향상되었고 우리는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어, Contextualized Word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내는 대표적인 모델인 ELMo, BERT, 지피티투가 유명하고 실제로 저희가 연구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여전히 representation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이해, 이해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이 논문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논문의 주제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 얼마나 문맥적일까에서 이 문맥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면 어, context를 고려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context가 달라졌을 때 문장에서 나타나는 단어의 레, 그 representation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달라진다, 문맥적이라는 표현이 과연 하나의 단어에 할당할 수 있는 어, 표현이 아주 많은, 무수히 많은 상황인지 혹은 단어에 할당될 수 있는 표현 자체는 유한하고 기본적으로 하나의 값이 할당되는 건지에 대한 고찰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 논문은 세 가지의 모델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ELMo, BERT 그리고 지피티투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BERT와 지피티는 열두 개의 hidden layer를 가지는 모양으로 고정을 하였습니다. 두 개의 pair한 비교를 하기 위함이고 이 모델을 사용해서 STS dataset에 적용을 합니다. STS dataset 같은 경우는 sentence pair가 존재할 때 이 두 가지 sentence로부터 나오는 similarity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어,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 두 가지 문장에서 dog이라는 단어가 똑같이 사용되었지만 문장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단어가 가지는 의미가 같을 수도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두 가지 벡터, dog이라는 벡터가 똑같다면 contextualization이 되지 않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두 개가 다르다면 어, 조금 contextualization이 되었거나 아니면 문맥을 굉장히 많이 고려하고 있는 벡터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contextuality 자체를 평가할 수 있는 지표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지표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하는 개념은 self similarity입니다. 이 self similarity 같은 경우는 주어진 모델의 각각 layer에서 동일한 단어가 모든 context에서 가지는 평균 cosine similarity를 의미를 합니다. Notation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어, W 같은 경우는 word를 나타낼 것이고 S 같은 경우는 sentence를 그리고 I 같은 경우는 index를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W, word를 표현을 할 때는 어떤 특정 sentence의 몇 번째 인덱스에 있는 값을 word라고 지칭을 하고 있고 F 같은 경우는 layer 엘번에서 에스아이에 매핑되는 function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그림으로 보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울 것 같은데 어떤 vector space에서 self similarity가 굉장히 높다면 이 dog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비슷한 공간에 매핑되어 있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즉, BERT 모델로 예시 들어보겠습니다. 어, BERT 모델 같은 경우 language라는 단어를 넣었을 때 input layer에서 layer가 점점 상위단으로 올라갈수록 이 self similarity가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layer를 거치면서 문맥을 통과를 하면서 이 문맥을 조금 더 잘 고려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만약에 어떤 특정 layer L이 문맥화되지 않았다면 모든 context에서 동일한 의미를 가지게 되고 self similarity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단어의 self similarity가 낮을수록 더욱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다 라고 주장할 수 있고 BERT의 경우 layer를 거치면 거칠수록 self similarity가 낮아졌습니다. 두 번째 measure는 intra-similarity입니다. Intra-similarity 같은 경우는 동일한 문장, 즉 같은 문맥에서 등장하는 단어들이 평균적으로 어떠한 cosine similarity를 가지고 있나 판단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Notation 같은 경우는 아까 봤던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 않겠고 예시를 그림으로 들자면 예를 들어 낮은 intra-sentence similarity가 있고 이 문장을 구성하는 것이 the dog is wet 이라는 단어라면 각각의 단어가 다른 공간으로 매핑되고 있기 때문에 어, intra-sentence similarity가 낮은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 설명을 드리면 BERT와 GPT 모델이 있었을 때 각각의 모델 layer를 거치면 거칠수록 intra-similarity의 변화 양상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Intra-similarity 같은 경우에는 vector space에서 context에 specific하게 어, 벡터가 조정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어, 논문에서 말하기로는 엘에스티엠 같은 경우 각각 layer를 점점 거치면 거칠수록 task에 specific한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낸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서 layer를 거치면 거칠수록 context에 대해서 아주 specificity를 가지고 있는 어, representation이 생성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ERT와 지피티투를 먼저 비교해보면 각각 layer를 거칠수록 intra-similarity가 높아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BERT는 조금 신기하게 가장 마지막 layer에서 intra-similarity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변화폭을 보았을 때 BERT의 변화폭이 지피티의 변화폭보다 점점 커서 sentence가 문장을 거치면 거칠수록 같은 문장에서 동일한 공간으로 매핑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intra similarity 같은 경우는 self similarity와 함께 어, 지표를 판단해야 되는데요. 먼저 intra similarity와 self similarity가 동시에 낮은 값을 가진다면 context에 specific한 representation을 제공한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intra similarity는 높고 self similarity가 낮은 경우에는 미묘한 context, context specific representation을 제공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표는 Maximum Explainable Variance라는 어, 개념이고 다양한 문맥에서 word representation의 가장 첫 번째 principal component로 설명되는 분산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즉, 첫 번째 요소가 가지는 분산에 대해서 어, 특징값을 찾아내는 과정이고 빨간색으로 표시한 notation이 앞선 notation과 조금 차이점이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F라는 것을 각 layer에서 에스아이에 mapping되는 function으로 보았고 이 F들의 집합은 co-occurrence matrix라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 시그마 일부터 시그마 m이라는 값은 첫 번째 singular value of matrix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MEV, 엠이브이가 일에 가깝다면 static한 embedding과 유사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영에 가깝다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으로 표현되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량적인 세 가지 지표를 제안을 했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self similarity가 낮고 두 번째로 intra sentence similarity가 높고 세 번째로 엠이브이가 낮은 경우 조금 더 sentence에 specific한 representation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인 어, finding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inding 중에서 첫 번째 finding은 isotropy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개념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자면 isotropy 하다는 것은 모든 방향으로 동일한 성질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anisotropy한 경우는 방향별로 다른 성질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림으로 살펴보았을 때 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은 input 값이 아닌 layer에서 anisotropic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조금 더 높은 layer로 갈수록, output layer와 가까워질수록 anisotropy 했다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여러 가지 vector space에 퍼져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이등방성을 가지는 모양으로 vector space에서 mapping이 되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isotropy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어, 랜덤하게 word를 샘플링한 다음에 각각 word에 대한 cosine similarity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cosine similarity를 확인해 보면 ELMo 같은 경우는 두 개의 layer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양상을, 깊은 양상을 볼 수는 없었지만 어, 다른 모델에 비해서 조금 낮은 값을 가지고 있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피티 투 같은 경우는 layer에 거치면 거칠수록 조금 더 높게 similarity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BERT 같은 경우는 지피티와 ELMo 중간에 있으면서 점점 similarity가 높아지다가 마지막에 마지막 layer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은 context에 대해서 specificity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finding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세 가지의 정량 지표를 확인을 했었는데 이 정량 지표에 대한 실험을 진행을 했고 이 실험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lf similarity로 확인을 해 보았을 때는 상위 layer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욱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 생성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떠한 문장의 단어가 존재를 할 때 이 단어가 조금 더 다른 벡터 공간으로 매핑된다면 self similarity가 낮아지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점점 layer를 거치면 거칠수록 어, 문맥에 따라서 똑같은 단어도 다른 모양의 매핑을 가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논문에서는 문장에 자주 등장하는 stop words의 경우 굉장히 낮은 self similarity를 보였다. 즉 문맥에 굉장히 종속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단어들은 여러 가지의 contextual representation 중에서 단 하나에 할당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유한한 공간에서 변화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표인 intra similarity에 대한 어, 정량 실험입니다. 이 실험에 대해서 살펴보면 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을 생성한다고 알려진 이 세 가지 모델 자체가 굉장히 다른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Transformer 구조를 다른, 따르는 BERT와 지피티도 굉장히 다른 모습의 intra-sentence similarity를 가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intra-sentence similarity에 대해서 하나 모델씩 설명을 해드리면 ELMo 같은 경우에는 같은 문장의 단어들이 굉장히 큰 유사도를 가집니다. 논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같은 문장의 단어들이 너무나 큰 유사도를 가지는 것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조금 overfitting 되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BERT에 대해 살펴보면 ELMo에 비해 낮은 유사도를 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결과는 ELMo보다 generalize된 context representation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발표자 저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논문의 의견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BERT가 classification에서 뛰어난 이유는 저는 이 intra-sentence similarity가 높기 때문이라고 유추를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어떤 문장이 들어왔을 때 senti, 어, sentiment classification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떤 문장에 대해 레이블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레이블들이 레이블을 판단하기 전에 이 텍스트 자체가 굉장히 비슷한 공간으로 매핑이 된다면 이 매핑된 값이 classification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세미나 시간 때 이러한 의견을 공유했고 어, 다른 분에 의해서 이제 BERT의 경우 엠엘엠 objective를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이 BERT가 가지는 similarity가 굉장히 높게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제안을 해주셨고 저도 그 의견을 듣고 동의를 했습니다. 어, 따라서 BERT 같은 경우는 엠엘엠을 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텍스트, 대부분의 인풋 값을 보는 상태로 학습을 진행을 하지만 어, 지피티의 경우 앞선 모델, 앞선 토큰들만 보고 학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어, BERT보다 조금 낮은 sentence similarity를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지피티 투 같은 경우는 가장 낮은 intra-sentence similarity를 가졌습니다. 즉 논문에서는 동일한 문맥이라도 각 단어의 의미가 보존되기 때문에 어, sentence에 대해서 비슷한 공간으로 매핑되는 것이 아니라 언어 자체를 잘 이해하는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라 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높은 intra-sentence similarity를 가진다는 것이 contextual representation이라고 주장할 수 없는 근거라고 제안을 하고 있고 실제로 어, 이 논문에서 지피티가 성공한 이유라고 대- 얘기를 하면서 다음과 같은 문장을 얘기했기 때문에 지피티 투의 embedding 자체가 조금 더 높은 차원의 embedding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 다음은 세 번째 지표인 엠이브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MEV 같은 경우 결과값을 보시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의 분산이 오 퍼센트보다 작을 경우는 어, static으로 간주를 합니다. 오 퍼센트, 여기서 오 퍼센트는 threshold 값이고 실험적으로 설정한 best case의 시나리오 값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엠이브이가 낮을, 낮을수록 단어들은 무한한 공간에 할당되고 context에 민감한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지표를 봤을 때 어떻게 contextualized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논문이 가지는 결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 실제로 문맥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기 위해서 아래와 같은 지표를 제안하고 지표를 사용해서 실험을 진행한 논문입니다. 어, 실제로 각 모델에 따라 생성되는 contextualized, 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 자체는 달랐고 동일한 모델의 layer마다 생성해내는 representation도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contextual representation이 엔엘피 task에 대해서 좋은 성능을 보이는 이유는 언어 자체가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이 다양한 의미를 문맥에 따라 가지는 것을 잘 포착해냈기 때문에 이게 엔엘피 task에서 좋은 성능을 보이는 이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발표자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어, 텍스트 데이터가 아니라 도메인에 굉장히 specific한 데이터에도 이 모델들을 적용할 수 있는가, 즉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을 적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어, 따라서 추가적인 실험이 필요하다 판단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개인 연구로 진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실험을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았고, 제가 사용하는 데이터는 어, sequence를 가지는 특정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는 텍스트 데이터는 아니지만 어, sequence를 가지기 때문에 이 sequence를 자연어로 간주해서 한번 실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고, 사용한 모델은 세 가지입니다. 어, ELMo는 사용하지 않았고 BERT의 pre-trained 된 모델과 제가 이 도메인의 specific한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엠엘엠 training을 진행한 BERT fine-tuning 모델, 그리고 pre-trained 지피티 투 모델을 사용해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실험은 논문의 흐름과 동일하게 네 가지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랜덤하게 샘플링된 단어들의 cosine similarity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양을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이 추가적으로 엠엘엠 training을 진행한 BERT fine-tuning 버전인데 원래 pre-train된 BERT보다 훨씬 더 cosine similarity가 높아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학습을 지속할수록 각 layer 단어들이 높은 유사도를 가지도록 학습이 잘 되고 있다라고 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작게 나타낸 게 원래 논문에서 제공하는 그림인데 이 모양과 현재 나온 결과를 비교해 보았을 때 원래 BERT나 지피티가 가지고 있는 양상과 굉장히 유사하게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은 self similarity입니다. Self similarity를 확인해 보시면 학습을 지속할수록 유사도가 굉장히 낮아지는 양상을 보였는데 낮아지는 양상을 봤을 때 데이터의 특성을 좀 잘 반영한 context 벡터가 생성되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원래 pre-trained 된 BERT 모델보다 제가 추가적으로 fine-tuning을 진행했을 때 훨씬 더 self similarity가 낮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또한 이 fine-tuning된 버전에서는 사 번 layer부터는 거의 비슷한 유사도를 가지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학습을 하지 않아도 좋은 representation을 생성했다라고 스스로 판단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intra-sentence similarity입니다. 어, pre-train 모델보다는 조금 낮은 intra-sentence similarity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판단했을 때 각 단어의 의미가 문장에 종속되지는 않고 어느 정도 보존되고 있다, 기존의 모델보다는 보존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어, 하지만 네 번째 실험은 조금 충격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원래 논문 같은 경우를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낮은 값을 산출해 냈었습니다. 낮은 값을 산출해 냈다는 것은 static과 임, 그 contextualization 됐다는 것을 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요소였는데, 이 실험 결과로 보았을 때 제가 다루는 데이터는 static과 굉장히 유사한 분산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는 제가 사용하는 도메인에 굉장히 specific한 데이터가 vocab 수가 굉장히 적은 데이터이기 때문이라 판단을 하였고, 다른 지표로 봤을 때 뭐 self similarity나 intra-sentence similarity로 봤을 때 완전히 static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판단을 할 수 없어서 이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static embedding을 생성한 후에 얼마나 더 차이점이 있는지 비교 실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어, 텍스트 데이터가 아니라 도메인에 굉장히 specific한 데이터에 이렇게 실험을 진행을 해보면서 꼭 텍스트 데이터가 아니라 어떤 특정 sequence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도 데이, 어, 텍스트 데이터와 굉장히 유사한 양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어, final conclusion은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모델에서 엔엘피 모델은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 자체를 도입함으로써 downstream task에서 좋은 성능을 나타냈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 contextualized representation이 어떻게 문맥을 고려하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 논문으로부터 얻었던 insight는 도메인에 굉장히 specific한 연구를 진행하는 경우에 단순히 pre-train 모델을 사용하거나 도메인에 specific하다는 이유로 스크래치부터 학습을 해서 결과를 확인하는 것보다 다음과 같은 정량 지표를 통해서 contextualization 벡터가 필요하겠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 좀 더 좋다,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개인 연구 데이터의 경우에는 자연어의 장점을 온전히 가져갈 수는 없었지만 스크래치로부터 학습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성능을 낼 것이라고 일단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BERT를 recommendation에 적용했던 논문인 BERT for Rec이라는 연구 같은 어, 경우는 스크래치부터 학습을 해서 좋은 성능을 나타냈습니다. 어, 이 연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하면 item base로 되어 있는 어, 데이터를 텍스트 데이터, 즉 sequence를 가지는 데이터로 간주를 하고 이 아이템이 여러 번 같이 등장하는 것을 context representation으로 표현을 해서 학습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은 성능을 드러냈던 연구였습니다.
어, 논문에서 가장 큰 insight를 받았던 것은 연구를 하는 입장에서 좋은 성능을 내는 논문의 내용을 그대로 수용하는 것보다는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직접 실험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배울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